내 말이 맞는지 당신 말이 맞는지.
아니, 벨을 눌러야 제가 세웠던 거 하죠. 벨을 안
배를 눌러와 눌고 부산 울산의 가장 중요한 자리가 공업탑이란 말이에요. 공업탑. 일단 세웠다 가는 게 내가 이 한두 번 타는 것도 아닌데 여기도 지금 내릴 사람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.
벨을 안 눌려서 제가 그냥 간 거 아닙니까?
당신 그러면 내 사무실 이야기할게. 그래 알아 해보소. 부산 울산의 중요한 자리가 공업탑이란 말이에요. 공업탑. 울산 덕계 뭐 근데는 뭐 그냥 지나치다 그거는 뭐 그럴 수 있는가 모르겠는데 이거는 중요한 자리잖아요. 당신을 실수했어요. 아저씨도 내릴까요?
요, 공, 그거 올라가 한참 올라. 롯데 마트.
그 아저씨가 뭘 다른 생각을 했는가 모르겠는데 실수했어.
내가 눌렸는데 안 눌리는 난 눌리는 줄 알고 한참 걸려. 10분, 한 10분 걸려.
대줍니까? 이 사람이 안 가지고 오늘 실수했는데 내가 의견을 내려와가지고 공업탑 중요한 자리 있는데.